일 분 뉴스입니다. 공식 경기 대리로 인해 여섯 명의 피파 유저분께서는 구십 일 정지를 당하셨습니다. 오늘 드디어 이번 주 목요일 정기점검 내용이 나왔습니다. 이번 정기점검 시간은 오전 세 시부터 낮 열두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. 이번 정기점검은 큰 업데이트는 없지만 주요 소식 세 가지 소식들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포인트 마일스톤이 내일로서 마감됩니다. 무과금 유저들에게 기쁜 소식입니다. 새로운 포인트 마일스톤 이벤트가 또 등장한다고 합니다. 포인트 마일스톤 이벤트는 정말 개꿀인 거 다들 아시죠? 이번 마일스톤으로 한 피파 유저분께서 엔티지 에토 금카를 먹으셨다고 합니다. 너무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도 다음 포인트 마일스톤 꼭 참여하셔서 이렇게 대박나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 소식은 토요일은 피파온라인 사 이번 주 토요일 접속만 하면 보시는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꼭 접속하셔서 최대 금카팩 획득하시길 바랍니다. 세 번째 소식은 저번 정기점검 연장 보상으로 모든 구단주님들께 천오백만 비피와 이백 에프씨를 준다고 합니다. 보상이 소소하지만 그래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. 또한 타클이나 엠브이아이피 이용 중이신 구단주님들께 동일한 혜택 세 시간 이용권 지급한다고 합니다.